나 진짜로 너무 바빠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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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아, 뭐야 이거?
뭐야?
저 괜찮은 거야?
미국에서 연락 오는 거 아니야?
아니 뭐가 뭐가 바뀐 거야?
동작이 이게 뭔가 필을 살릴 때는 아주 살짝 쿵의 바운스만으로도
바뀌기 바뀌기 전춤 한 번만 보여주세요. 한 번만 다시 한 번.
약간 촌스러웠어.
두 번째 노래로 틀어주세요, 홍진경 씨.
동작이 내가 지금 생각해도 어렸어. 약간 좀 튀고 싶은 마음?
하이! 하이!
약간 이런 느낌이었지. 바뀌기 전에는. 바뀌고 나서는
아, 아, 아. 이거를 이거를 왜 하는 거야 계속?
이런 느낌.